협박한 조폭 무더기로 재판에 넘겨. 법원 판단. 직원 갑질과 폭행, 마약 투약 등으로 실형이 확정된 양진호 전 한국미래기술회장의 직원, 불법 도청 등을 공익제보한 직원을 해고한 한국인터넷기술원 전 대표이사와 부사장에게 징역형 집행유예가 확정됐다. 대법원 형사1부는 지난해 12월 12일 한국인터넷기술원 한국미래기술의 계열사의 전 대표이사 A씨와 전 부사장 B씨의 공익신고자 보호법 위반 사건 상고심에서 이들에게 각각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, 회사에 벌금 1,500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다. 사실관계. 한국인터넷기술원의 법무이사로 재직하던 C씨는 2018년 11월 양 전 회장을 국민권익위원회에 공익신고했다. 양 전 회장이 직원들의 휴대전화에 사내 업무 연락 프로그램을 설치하도록 했는데 이 프로그램의 관리자 페이지로 접속하면 직원들의 문자메시지, 위치정보, 주소록, 통화기록, 통화녹음 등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이라는 내용이었다. C씨는 2018년 11월 공익신고로 인해 회사로부터 직위해제 및 대기발령 조치를 받았다. 이에 권익위는 2019년 2월 A씨를 상대로 C씨에 대한 인사조치 취소 및 원상회복을 내용으로 하는 보호조치 결정을 했다.